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이 시간에는 여러분들한테 어, 새로운 lockbox입니다. Lockbox에 대해서 한번 선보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stop box라는 거예요. Stop box. 사실 어, 약간 이런 건지는 알고 샀어요. 저는 개인적으로. 어, 무, 무슨 얘기냐면은 어, 벌써 이미 다른 분들이 사신 거를 보고 샀는데, 사실 이 좀 약간 단점부터 얘기를 할게요. 일단 플라스틱입니다. 플라스틱. 플라스틱이고 이게 좀 high level의 무슨 그런 좋은 고 플라스틱도 아니고 조금 약간 어, 어, 좀 야리꾸리한 플라스틱이에요. 이거는 산 이유는 딱 하나입니다. 이게 mechanical switch입니다. 배터리가 필요 없어요. 갑자기 무슨 일이 생겼다 그러면은 여기서 이걸 하고 바로 이거를 딱 해서 열 수 있게, 여러분들이 그냥 손으로만 작용할 수 있게 해서 이렇게 만들어 놓은 겁니다. 여러분들이 보시면 아시겠지만 여기 이거 보세요. 이거 플라스틱을 보게 되면은 아, 상당히 좀 아, 야리꾸리하게 만들었습니다. 완전 플라스틱이에요. 완전 이건 뭐 폴리머도 아니고 이거 뭐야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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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거 이베이 같은 데서 싸게 살 때 뭔가를 싸게 숫고 사서 싼마이라고 생각되는 그런 플라스틱입니다. 이건 뭐 몇 번 떨어뜨리면 바로 부러질 것 같은 그런 플라스틱이에요. 그렇지만은 저는 개인적으로 산 이유는 딱 하나라고 말씀드렸습니다. Mechanical switch. 이게 어디에 쓸 수가 있을까요? 차 쪽 어플리케이션으로, 솔루션으로 사는 거예요. 근데 차에도 사실 하기가 애매한 게 요게 이제 요렇게 돼 있는데, 어, 이거 이제 케이블 라, 케이블 여기다 넣는데 이거 당기면은 케이블 안 옵니다. 이거 어, 구멍은 있지만은 케이블이 따로 따라오진 않아요. 그렇지만은 그거를 케이블을 해서 여기다 하면은 당기면은 바로 부러지겠죠. 아, 여기 enforce 돼 있는 무슨 그런 것도 메탈 같은 것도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quality는 별 한 개 반에서 두 개입니다 지금. 근데 실용도는 별 네 개, 그리고 reliability는 별 다섯 개를 주고 싶습니다. 캘리포니아 법을 지키기 위해서는 어쩔 수 없이 그 부분에서 별 다섯 개. 그래서 이렇게 매뉴얼도 이렇게 오는데 lockbox 이거 combination을 바꾸는지 뭐 이런 것들 이제 여기다가 이제 해주는데, 제가 보니까는 이 lockbox combination 바꾸는 것도 어, 열나 어려워요. <laughs> 쉬울, 쉬울 것 같지가 않아. 그래서 어, 저도 바꾸긴 바꿔야죠. 처음에 왔을 때는 그대로 쓰면은 좀 그러니까는 바꾸긴 바꾸겠지만은 어쨌든 그리고 별로 좋지 않습니다. 그리고 단점은 너무 얇아요 여기에. 그래서 글락 이십육만 들어가도 이거 다 끼고 나잖아요. 이거 꽉 껴가지고 이거 단추 눌렀을 때 얘를 누르기가 힘듭니다. Combination이 눌려도 combination이 눌린 상태에서 얘가 이렇게 쑥 들어가야 되잖아요. 근데 안 들어가. 완전 세게 눌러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이 총은 결국은 뭐냐, single stack 같은 거, 뭐 shield 뭐 이런 거에나 넣으라는 얘기예요 지금. 아, 이거 좋지 않습니다. 이거 얘네들이 생각만 조금만 더 했어도 이런 식으로 만들지 않을 것 같은데 상당히 아쉽네요. 이게 가격은 그 칠십 불인가 팔십 불인가 그 정도 더 줬던 것 같아요. 제 기억으로는. 어, 백 불은 주지 않았습니다. 그렇지만은 이 칠십 불 팔십 불짜리가 이런 플라스틱 플라스틱 재질에, 그리고 이게 flimsy 한 이런 속안의 재질에 또 여기도 이런 거. 사실 에이알 오백 lockbox 같은 거 있잖아요. 좀 싸구려, 조금 조그만 거, 요거보다 살짝 작을 겁니다 아마. 그런 것들도 사실은 막 이십 불에 팔고 그러거든요. 근데 얘가 이제 요런 거 좀 했다고 그래가지고 이거를 그렇게 비싸게 파는 거는 저는 어, 옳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상도덕이 어긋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같은 사격인을 위하여 이따위로 만들어주면은 어, 조, 아니다, 이건 아니다, 에? 이거는 정말 아니다 라는 생각이 들 정도예요. 그래서 어쨌든 저는 알고 샀습니다. 알고 샀지만은 여러분들이 혹시나 어, 이것을 어, 저처럼 그 급할 때 쓰, 진짜 reliable하게 쓰겠다 그러면은 이제 이런 것들을 어, 이걸 구입을 하시겠지만은, 그렇지 않고 아이 나는 좀 좋은 거 쓸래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좋은 거 쓰시기 바랍니다. 자, stop box. 어, 실용성에는 좋지만은 quality는 sucks였다 라고 저는 결론을 내리고 이 영상을 마무리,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좋아요 삥삥, 그리고 구독, 그리고 알람 설정 어, 좀 부탁을 드립니다. 어, 여러분들 중에 제 영상 보고 무조건 보지도 않고 싫어요 누르시는 사람이 있어요. 저 누군지 압니다, 저는.